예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실 너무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돼서 반가운 마음.
음. 음. 우리 지난주에는 조금 뭐 법인 이전 문제로 좀 바빴어요.
네, 맞아요.
그죠?
여러 가지로 네, 바빴습니다.
어, 예. 음, 그리고 때마침 시장도 안 좋았고.
음. 맞아요. 짚을 게 없을 정도로 사실 시장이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고 어, 오늘도 조금은 슬픈 소식이긴 하지만 오늘도 역시 이제 코스피 이천구백십 선으로 이제 후퇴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일 점 삼 퍼센트대 또다시 이제 하락을 <laughs> 이어갔는데요, 대표님.
음, 음, 그러니까. 예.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천구백 선을 기준선으로 봐야 돼요. 이천구백 선을 기준선으로 봐야 되고, 그 기준선으로 보자면 지금 이천구백 선 약간 밑에 흐름은 undershooting으로 봐야 되는데, 그 근거적 요인은 결과적으로 지금 이천구백십 선까지 밀렸으면 어, 내일 시초가, 즉, 어, 장 초반이 어, 오늘 미증시가 어떻게 마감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네네. 음. 어, 네. 음, 맞아요. 음.
하지만 장 초반이 어, 반대 매매로 인해서 만약에 이천구백 선을 깨고 내려온다면 그게 이제, 어, 저점이 될 것 같은, 그러니까 undershooting 개념으로 봐야 되겠죠, 그죠?
어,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좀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은 어차피, 어, 지금 우려, 그 우려하고 에이, 우려보다는 에이, 생각보다는 덜해, 이거하고가 지금 공존하는 거거든요.
음, 네. 아,
맞붙은 건데, 아, 여기서 그게 빠져 있어요.
네. 뭐요?
봐요. 우려, 우려, 에이, 그 우려, 우려보다 너무 과했어. 우려가 너무 과했어.
아, 네.
이건데 시장이 좋을 만한 모멘텀은 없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려하고 우려가, 아이, 우려가 너무 기우다.
강하게 반등할 만한.
요거에 대한 부분이지, 아니야, 우려를 불식시키고 좋을 만한 게 있어.
네.
이게 없다니까요.
음, 그런 어떤 회복에 대한 정확한 모멘텀은 없는 상황이다.
네, 그러니까 정확한 모멘텀. 그러니까 지금 올라올 만한 모멘텀은 부족한 반면에 아, 변동성의 요인들은 많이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아, 지금 어찌됐든 시장 계속 제가 조심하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어, 위험자산 선호 현상은 아직 뚜렷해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기울어진 게 지금 바로 꺾인 건 아니에요.
음,
안전자산은 돌아간 건 아닌데, 여러 가지 요인을 좀 살펴보자면 뭐 미국, 중국 이것도 있지만, 아, 우리나라가 이제 대출 규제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거기 증시 자금이 좀 빠져나가는 이런 흐름들이 보이지 않았나.
맞습니다. 네. 네. 어. 네. 음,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큰 요인들 세 가지가 지금 시장을 괴롭히고 있다.
음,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은 지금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국내에서는 대출 규제가 또 한 몫을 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뭐 지금 뭐 유럽 증시나 미 증시에 비해서 우리 증시가 너무 과해요.
그렇죠. 예, 예. 우리가 너무 좀 과하게 빠졌죠. 예, 예, 너무 과하게 빠졌죠.
네.
그리고 뭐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예, 육만 전자로 다시 내려왔는데 뭐 여러 가지 상속세에 대한 부분도 있을 테고, 그죠?
음. 육만 전자로 다시. 네, 맞아요. 음. 그랬죠. 미리 기사를 통해서 다들 접하셨을 텐데.
그러니까 자, 그럼 시장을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음. 네.
아, 언젠가 한 번은 이 강의를 꼭 드릴 거예요. 다시 다시 드릴 건데, 아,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를 좀 하고자 합니다.
어, 네. 아, 꼭 메모를 하셔야 되겠어요. 저도 준비 중입니다.
예. 어, 우리가 지금 예전에 이제 냉전 시대라고 불렸던 시대가 있어요.
음.
그게 이제 러시아하고 미국의, 그러니까 소련, 그때는 소비에트 연방이라고 불렸죠.
네. 네.
소련, 그 다음에 아, 구소련이죠.
음.
구소련과 미국이 굉장히 냉전의 어떤 어, 대립 이런 게 있었습니다.
네. 음. 어. 음, 현재 미중 그런 갈등과 같이요.
그렇죠. 그게 이제 첫 번째 대립이었는데, 어, 그때 뭐 나토, 바르샤바 조약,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그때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냉전 시대를 이끌었죠.
네. 음.
그때 아, 그러니까 그때는 무기에서 어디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느냐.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국방력에서 어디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냐, 이 싸움이었어요. 그리고 우주를 누가 먼저 가느냐.
그랬군요. 음.
그러니까 그때 보면 러시아에서 어, 최초로 쏘아올린 인공위성이 스푸트니크, 유리 가가린 이름 들어왔을 거예요.
어. 음. 음.
그죠?
맞아요.
이 암스트롱 이전에 유리 가가린이 먼저 우주를 갔죠.
음.
그러니까 요런 미묘한 그 이제 국방 그리고 우주 산업 이거에 서로 간에 미국하고 구소련하고의 어떤 굉장한 견제가 굉장했어요.
음. 견제가 상당했네요. 그랬네요.
보이지 않는. 그래서 나사가 그때 막 어 굉장히 궤적을 잘 어, 측정을 못해서 나사가 그때 한풀 뒤지고 있었거든요.
어. 음. 네.
그때 이제 그 나사의 총책임자라고 했던 아, 지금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음.
그때 최근 읽었는데 그분이 퇴근도 못 하겠어요.
네. <gasps> 어.
예. 우리가 소련한테 진다고? 이게 말이 돼? 퇴근도 못 하겠어요.
음. 아, 그렇게만 얘기만 들어도 당시 어느 정도로 강했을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 냉전 상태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렇네요. 네.
이제 신냉전 상태가 왔어요. 신냉전은 이제 이게 국방력 우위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음. 어.
중국하고 이제 에, 구소련은 이제 이제 어, 독립연방으로 다 갈라지면서 아, 지금 이제 에, 사실은 중국하고 미국하고의 대립이에요.
네. 음.
신냉전이지. 이 부분은 뭐냐?
맞습니다.
경제 패권에 대한 부분.
어.
국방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자, 이 부분을 보면 예전에 뭐 국방력에서 나토하고 바르샤바하고 막 뭐 어, 그런 조약들이 막 있었던 것처럼 지금 환태평양 티피피를 주장하고 있는 게 중국이고, 그죠?
음. 네. 음. 네.
중국을 철저하게 견제하고 있는 게 미국입니다.
네.
이게 뭐냐? 경제 공동체에 대한 얘기예요.
음.
아, 경제 패권을 두고 싸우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미국이 먼저 한 백기를 들 수도 없어요.
어, 그렇죠.
자존심이 있지.
맞아요.
그지?
<laughs>
그러니까 아, 어, 우리가 디폴트 할게. 이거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안 할 거예요.
음, 물러서지 않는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음.
그 다음에 중국. 야, 우리가 뭔가 잘못했어. 경제 고통이 있었어.
음.
성장통이 있었어. 그래, 헝다 포기할게.
음.
어, 우리 파산 내버려둘게. 이렇게 못 가요.
어.
걔들도 백이 안 돼요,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음, 메꿀 것이다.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음. 사실 지금 증시를 괴롭히고 있는 불확실성이긴 하지만 결국은 해결될 어, 불확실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 미국은 이제 헐리우드 액션을 좋아하니까 끝까지 밀어붙이다가 주로 이제 마지막 드라마틱한 요소들로 이제 쫙 해결을 하잖아요.
어. 네.
그죠?
그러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중국 역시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이제 어떤 그런 위기에 대한 부분, 아, 우리는 没关系 문제 없다.
음. 음.
뭐만 따, 문제 없다.
<laughs> 어.
그렇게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해를 해야 되고, 그러면 이 세계 경제의 위기가 오는 건 어디서 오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저는 유럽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난번에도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네.
에, 유럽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 둘이 막 싸우다가 눈치 보다가 유럽이 탁 잘못되잖아요.
음. 네.
유럽 핑계 대면서 거품을 확 뺄 거란 얘기지.
음. 아.
그러니까 우리 둘 잘못이 아니야.
유럽 댐.
유럽 때문에 이렇게 될, 됐어.
음.
이게 되기 위해서 유럽, 그러니까 유럽이 왜 그러면 도화선이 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음. 야. 네네. 음.
자, 이걸 한번 살펴보자고요. 마리오 드라기 총재가 엘티알오, long-term, 그러니까 장기 국채를 많이 에, 이제 장기 국채로서 많이 살려놨잖아요.
네. 음. 네.
유럽 연합을.
그렇죠.
근데 야, 이거 하다 하다가 부부 사이도 그래요. 한 삼십 년 살다 보면 누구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누구는 계속 놀아. 그럼 약간 불, 불평, 불만, 서운함 이런 것들이 생기겠죠.
어. 그쵸. 그죠. 한쪽만 너무 치우쳐 있다 보면 같이 음.
어, 그렇죠. 부부 사이도 그럴진데 지금 국가가 국가 간이 서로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 유럽은.
어.
근데 이게 삼십 년이 훨씬 넘었어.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불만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어요.
많은 세월 동안 음.
왜? 전통적으로 지금 유럽에서 계속 돈을 대고 있는 쪽은 누구냐? 영국, 독일, 프랑스였어요.
네.
근데 영국 어찌됐든 브렉시트였습니다.
음.
빠져나갔죠.
네.
그 다음에 독일.
그 유럽연합을 굳건히 지키고 있던 그녀 앙겔라 메르켈의 입지가 낮아지면서 앙겔라 메르켈이 이제 사퇴를 하죠.
음.
그러면 앙겔라 메르켈이 연정을 구성하는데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유럽이 지금 왜 위기냐 하면 독일이 아, 내 몰라라.
네.
어, 야, 우리만 열심히 일해야 돼?
음.
야, 우리도 그런 거 안 해? 야, 집착. 그래서 만약에 이 독일이 exit를 선언을 해버리면 진짜 유럽은 갈 길이 없어요.
네. 아, 진짜.
야, 너희들 유럽연합은 지키되 너희들은 못 도와줘 라고 하는 국가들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음.
그게 뭐냐? 끝까지 게으른 국가들이 있어요.
네.
포르투갈, 이탈리아, 아일랜드, 그리스, 스페인입니다.
어.
약간 집시, 집시 문화에 거기다가 이탈리아가 조금, 이탈리아가 장기 국채 굉장히 많았죠.
<laughs> 완전 집시, 어. 네.
근데 어, 유럽은 이 상처에 대한 부분들이 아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반창고만 덮어놓은 거예요.
음.
엘티알오 장기 국채 발행해서 덮어놨는데 속에 살은 썩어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
음. 아.
근데 그게 더 도화선이 될 수 있는 게 뭐냐.
네.
자, 내년부터 엘티알오 돌아와.
음.
근데 갚아. 못 갚아. 배째. 왜? 어, 스파게티, 스파게티만 <laughs> 먹던 그 이탈리아인들이, 이야, 이게 이탈리아의 주로 사업이 뭐예요? 패션 사업, 관광 사업이죠.
맞아요. 음.
근데 코로나 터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아, 완전 무너졌죠.
완전 무너졌어요.
네.
특히 관광 사업은 완전 박살이 난 상황입니다.
제가 관광이 주 사업이었는데, 음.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탈리아가 굉장히 많이 죽었어요.
어, 특히나.
정말 특히나 많이 어, 이 노인계층부터 시작해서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음. 네.
코로나를.
음.
그러면 어찌됐든 그들의 생산 인구, 가능 인구가 굉장히 줄었다는 얘기고, 지금 근간이 되고 있었던 관광산업이 안 된다는 얘기. 지금 딱 포르투갈, 이탈리아, 아일랜드, 그리스, 스페인 요거 딱 봐보세요.
와. 그리스, 스페인까지. 네.
얘들 딱 관광국가들이에요.
음, 맞네요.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근데 자, 이 살이 썩어 들어가면 다리를 잘라내야 되겠죠.
그렇죠.
어디부터 딸, 다리 잘라내면 어디예요?
이제?
예, 다리 잘라내잖아.
음.
이탈리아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요? 다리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그죠? 다리부터 잘린다니까.
아.
그래 이제 그 관점에서 보면 유럽의 붕괴가 결국은 어, 어찌됐든 세계 증시 하락의 도화선이 될 수는 있다라고 저는 보는 관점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 외에는 크게 걱정할 게 없다라고 봐야 되고, 그래서 이탈리아의 사태가 만약에 내년이라도 이 이탈리아 사태, 즉 내년에 돌아오는 어, 그 막강한 규모의 장기 국채를 만약에 배째라고 했을 때 독일이 어떻게 나올 것, 지금 앙겔라 메르켈이 없는 독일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 부분도 한번 심도 깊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게 정말 도화선이 돼서 대세 하락장이 올 수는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제가 뭘 미리 준비해야 된다고요? 이티엔, 이티에프, 어, 파생상품 교육을 먼저 들어놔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
요거 딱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전체적인 스토리의 맥락에서 중국, 미국은 문제가 아니에요. 결국은 유럽이 문제입니다.
네.
어, 그 막강하게 지켜주던 그 힘의 원천이 독일이 아, 우리도 이제 더 이상은 못해라가 돼버리면 그 다음부터 에이, 이탈리아부터 이탈렉시트 나올 수 있어요. 안 도와줄 건데 왜 우리가 연, 연합해 있어야 돼?
음.
차! 이러면서 예, 예, 스파게티!
음. <laughs>
이러면서 <laughs> 이제 빠져나갈 수 있다니까. 이탈렉시트부터 나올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유럽이 도화선이 될 가능성이 높지 중국하고 미국은 아니다라고 봐야 돼요.
네. 음. 네. 음, 사실은 이 뭐 코로나십구 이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이 유럽 국가 말씀해 주셨던 그런 어떤 욜로욜로한 그 국가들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집시, 욜로도 아닌 집시.
음, 음, 예, 예. 예, 욜로도 아니야. 걔들은 집시예요. 예, 아니, 욜로도 아니에요. 걔들이 무슨 욜로예요. 아유, 여기 지금 저 읊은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아일랜드 가보세요.
그리스, 스페인, 아일랜드까지
예, 백을 앞으로 안 매면은 그건 내 백이 아니야.
<laughs> 다 털리죠.
다 털려요.
어, 그러니까요.
내 백을, 백팩을 등에 매는 순간 이건 내 백이 아닌 거야.
이미, 이미 그들의 것.
예, 그들의 것이에요.
음, 그 정도로.
집시 문화가 얘들이 가, 게으를 수밖에 없어요. 생각을 해봐요. 눈 뜨면 지중해, 지중해 연안에 있는 국가들은 눈 뜨면 먹을 게 열려 있어.
음, 음, 안 하겠죠.
열심히 일하고 싶겠어요? 그렇죠.
여유가 있으면.
아, 풍경 좋아.
음.
내 그거나 보고 배짱이에요. 어떻게 보면. 배짱이에요. 역할. 내 사람들이 놀라고 돈 써줘.
아, 그런,
그, 어, 뭐 별로 그렇게 예쁘게 안 만드는데 돈 쓰죠.
음,
그게 이제 패션 산업이었잖아요.
맞아요. 패션 하나로.
엘브이, 그죠? 엘브이.
<laughs>
그렇게 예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가격만 엄청나게 비싸. 그래, 그게 지금 이제 어찌됐든 패션 산업은 그나마 지금 코로나 시대에도 어찌됐든 좀 그런데 잘 되고 있는 편이에요.
음, 음, 네.
근데 문제는 이제 관광, 얘, 얘들 주 수입원이, 국민들의 주 수입원은 관광산업이거든요.
그러니까요.
패션 산업은 사실 굉장히 다국적화되어 있어서 뭐 이거 뭐 구찌, 이태리 브랜드들 있잖아요.
네. 음.
구찌, 루이비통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예, 거기에 공장이 없어요.
주요 명품 브랜드들. 음.
예, 이태리에 공장이 있는 게 체코에 있고, 그죠?
음. <laughs>
이래 저 흩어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산업은 이 산업과 관광산업과 비교하면 안 돼요.
그러네요.
그들 자국 내에, 어, 자국 내가 사, 산업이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러면 뭐 현대가, 현대가 우리나라에서 어, 공장이, 공장을 어, 다른 데서 진다.
음. 음.
그죠?
네.
리쇼어링이 아니고 offshoring에가 다른 지역, 다른 나라가 진다. 현대는 현대지.
음.
근데 그게 우리나라 거냐고.
음.
그들 국가에 어, 일꾼들을 고용해서 거기에서 세금 내는데 그게 어떻게 우리나라 국가예요.
그쵸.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속지주의, 속인주의 개념에서 보면 딱 답은 나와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이태리의 패션 산업은 흩어져 있어요.
어. 음. 음.
근데 관광산업으로 집약이 돼 있다니까.
음.
그게 어찌됐든 코로나 저렇게 무너졌는데 과연 빚 갚을 돈이 있을까? 그걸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엘티알오 배째 이러면 이제 독일이 우리도 못 봐줘 이렇게 되겠죠.
네.
그죠? 우리도 못 봐줘! 이때까지 봐줬잖아!
맞아요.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혼 별거 없어요.
어. 음.
이혼 마치 이혼해봤다는 듯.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그 이혼 판례 이런 거 뒤집어 보잖아요.
마치. <laughs>
우리가 법대 출신이니까 음, 많이 봤죠.
네. 아무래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 사례들. 네.
이혼 별거 없어요. 작은 싸움에서 이혼합니다.
어.
그죠?
아.
이혼 똑같아.
칼로 물베기.
그죠?
어.
얘들 뭐 캐벌 도찐 개찐이지만 독일 입장에서는 억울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
음. 그럼요. 더 열심히 사니까.
그러니까 지금 지금 동독하고 서, 어, 예전에 동독, 독일 독일이지만 어, 동독 지역하고 아직 서독하고 이, 그 경계선상에서 아직은 성장률이 동독이 못 따라오고 있거든.
음. 네.
그 이 부분도 결국은 이제 어, 이제 내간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앙겔라 메르켈의 입지가 점점 약해짐.
음.
왜 유럽을 도와? 우리가 동독을 도와야지. 같은 게르만 민족을 도와야지. 지금 이게 되니까 자꾸 좌파 쪽에서 자꾸 이제 좌파에 올라오고 있는 거죠.
네. 어. 올라오고 있는 거군요, 힘이.
힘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앙겔라 메르켈 입지는 좁아졌는데 좌파 쪽에 올라오면 당연히 이거예요. 야, 동독, 예전에 동독 지역을 도와야지 왜 유럽 다른 나라를 도와? 이렇게 돼버리죠.
음, 그렇네요.
음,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유럽이 정말 돈을 세게 대고 있었던 유럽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태위태해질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이렇게까지 이렇게 잘 풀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사실은 이 유럽의 그 위기, 말 그대로 이탈리아와 이제 독일의 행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너무 좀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음, 음. 음, 음.
어떻게 보세요, 시기적으로는?
내년으로 봐야 되죠. 내년 한 삼월, 사월부터 이제 살살 위기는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음.
왜냐하면
아, 너무 가까운데요. 내년 삼월.
장기 국채가 돌아오는 시점이니까.
아.
사실은 이월 달 장부터 원래 사실은 또 안 좋아요. 코스닥이 이월 달 딱 되기 시작하면 별로 안 좋기 시작합니다.
아, 그 어떤 주식의 인생에서.
감사보고서 때문에. 예.
어, 그렇네요.
이월 지나고 나면 이제 감사보고서들이 나오니까 좀 위태한 종목군에서 다 큰 돈들이 빠져나가죠.
음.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감사보고서상 의견이 있을 만한, 즉 의견에 문제가 이슈가 있을 만한 것들은 자금력이, 그러니까 코스닥이 같이 무너지죠. 그때는 보통 이월 달이.
음.
어, 작년은 코로나와 더불어서 더 무너졌고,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는 그나마 좀 덜했는데, 예, 올해도 이월 달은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코스닥이.
네. 음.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잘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제가 봤을 때 이 고민은 충분히 해봐야 될 고민입니다. 트리거 현상은 유럽에서는 안 나온다고 보고 있어요.
심각하네요. 음.
그러니까 그게 장기 국채에 대한 부분들, 그게 이제 문제가 불거져 나오면 이탈렉시트부터 나오지 않겠느냐.
어.
그게 이제 어떤 도화선이 될 수는 있지 않겠느냐.
음.
그렇게 보는 관점입니다.
네.
이 강의 언젠간 칠판에 판서해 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림을 그려가서, 그리면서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훨씬 이해도가 빠를 건데 지금은 말로 푸니까 좀 그럴 거예요.
네. 음.
예.
네.
꽃이 냄새가 좋네요. 살랑살랑 자꾸 냄새가 나네요.
맞아요.
꽃 보면서 마음을 푸세요.
<laughs> 네, 힐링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장미예요.
어, 이게 장미는 아니고요.
예. 예.
제가 꽃 이름을 들었는데 사실 까먹었어요.
예.
<laughs> 장미를 닮은 좀 더 오래가는 꽃이라고 들었거든요. <laughs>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예.
어, 그 노래는 어떤 노래예요?
어, 아, 이걸 모르는 세대구나.
어, 들어는 봤던 것 같은데.
예, 저도 제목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렇군.
장미란 노래였는 것 같아요.
어, 장미, 꽃내음.
장미. 예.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음. 어, 되게 익숙하다. 이제 몇 번 들으니까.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laughs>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 잎사귀. <laughs>
아, 장미 맞네.
맞네. 가사만 들어봐도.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음.
예, 요, 요런 노래였어요.
어, 너무 노래를 대표님 너무 잘 불러주셔가지고, 아, 아, 그래야겠네요, 진짜.
예. 가요 안 가요? <laughs>
<laughs> 어쨌든 대표님, 저희가 그러니까요.
코로나 끝나면 가자고요.
이제 이 코로나, 아, 사실 이렇게 위드 코로나, 위드 코로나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면 관광 사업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 부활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런 부활은, 그 이제 그거는 이제 증시에서의 기대감이고, 사실 지금 저 예를 들어 백신을 맞으면 이제 해외 갈 수 있다고는 하는데 갈 거예요.
음. 네, 실제로는 음, 맞아요. 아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인 관광산업의 부활로 이어지기까지는 아직 시기적으로 좀 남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무서워요. <laughs> 음. 아, 항상 어쨌든 저희 시장은 어, 맞아요.
아니, 두려움은 있으니까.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백신 맞아도 두려움은 있어요.
있죠. 걸리는데요. 저, 저 맞아, 백신 맞아도 걸리니까.
예, 예, 그러니까 돌파 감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은 확고부동하게 지금 위드 코로나 선언한다고 해서 갑자기 막 저녁에 물 불듯이 사람들 밀고 나서 야 with 코로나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걸로는 안 간다니까요.
음. 네. 음.
그게 그렇게 하루아침에 변해요.
음.
안 되지.
아니죠.
그러니까 묵혀있던 마음이 조금 해소되는 건 맞을 거예요.
음.
그렇다고 해서 어 뭐 그것도 증시가 좋을 때나 뭐 먹고 마시자가 되는 거지.
<laughs> 네.
지금 증시 기분으로는 먹고 마시자가 먹, 먹고 죽자 이거예요.
지금 <laughs> 맞아요.
<laughs> 먹고 죽자예요.
먹, 먹고 죽자.
뭐, 그러니까 예.
저희는 먹고 살아야 되는데, 대표님.
그렇죠.
근데 사실 대...
그걸 살려드리려고 지금 방송하는 거잖아. 예.
맞아요. 그래서 저도 시청자분들의 이 마음을 그대로 좀 담아서
예. 옛날에 변영인 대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어떤 얘기요?
음, 몰려있다고 살려는 드릴게 이러면서 <laughs> 예, 그 광고 기억나시죠?
아, 어, 정말 살고 싶어요. 아, 맞아.
그 변, 변영인 대표를 불러와야 되겠네요.
기억나요. 살려는 드릴게. <laughs> 아, 그러면은 물려 있으신 분들을 살려주실 수 있는.
예.
아, 근데 대표님도, 아, 대표님이 더 눈물 있으신 거 아니었어요?
예. 아, 나는, 나는, 나는 살려드릴 수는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 살려, 살려드, 살려드리는 게 아니고 최대한 도움을 드리는 거지.
물려 있으면? 네.
뭐 어떻게 살려줍니까, 내가.
맞아요. 사실 뭐 이전부터 대표님께서 이 시장 흐름, 그렇죠.
음, 우리는 하나님을 이길 수 없어요. 예.
이 시장 흐름을 보면서 현금 확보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를 해주셨었는데, 근데 차마 끊어내지 못하는 내 자식들을.
예. 예. 야, 근데 그 내가 수요일 날 정확했잖아요. 수요일 날 주슐랭 가이드 방에서 제가 다시 주식 비중 늘립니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레버리지 친구도 조금 씁니다.
맞아요.
얘기하고 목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시장이 다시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레버리지는 팔겠습니다.
음. 정리하신다 그랬어요. 어. 음.
이렇게 얘기를 다 드렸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드리고 나서 막 바로 오늘 화요일 날.
오늘을 또다시.
예.
아, 근데 진짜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내일 시초에서 반대매매 당하실 분들 또다시 좀 상당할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쵸?
아, 마음이 안 됐네. 예.
진짜 어, 우리 시청, 시청자분들 가운데서 그런 분이 안 계시길.
음. 진짜. 그래 좀 계속 방송을 보시면서 울지 마시고요.
음.
방송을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서.
<laughs> 대표님 우시는 것 같은데요?
예?
눈물이 난, 저 정말.
어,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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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괜찮은데 여러분들 마음이 아파요, 제가.
네. 어, 근데요, 대표님.
예. 예.
지금 사실 이렇게 시장 불안정하고 아무리 뭐 미중 이런 어떤 경제 패권 경쟁으로 인해서 그래도 버틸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하지만, 네.
네. 예. 음. 음. 버텨요. 예, 이천구백이 어찌됐든 기준선이고 그 밑으로 내려가는, 살짝 내려가는 건 undershooting이에요.
어. 네.
그건 뭐 담아도 좋은 구간입니다.
음.
왜냐하면 어찌됐든 지금 시장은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하고 아직은 아, 대세 하락장의 트리거가 나온 건 아니에요.
네. 음.
저는 그 트리거는 유럽에서 시작된다고 그것 때문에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그게 나오면 피해야죠.
그렇죠.
예, 소나기를 굳이 맞을 필요는 없잖아요.
음. 맞아요.
예.
대표님, 그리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이 떠올랐는데 뭐냐면 내일 어쨌든 시초가 그 슈-, 언더슈팅의 기회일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때 그러면은 이 종목을 담으면 좋다라고 하는 뭐 추천 종목이 있을까요?
예. 레버리지를 좀 쓰라고 <laughs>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 시장이 불안하니까 레버리지 쓰라는 얘기를 함부로 못 하겠어요.
네. 그거는 개인의 선택으로.
예, 예, 그, 그거는 못 하겠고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어찌됐든.
네.
왜냐하면 지금은 막 어, 증시가 확실히 올라오는 모멘텀이 사실 시장이 좀 부재해요.
레버리지까지는. 음. 어, 좀 불투명하니까.
그러니까 어, 일단 내일 저점을 형성하면 좀 스윙 관점에서라도 들고 갈 수 있다라는 물량만 조금 담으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뭐 이 오징어 게임 K 컨텐츠에 대한 어, 그런 이제 에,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맞아요. 오징어 게임 관련주, 뭐 쇼박스, 뭐 제이 콘텐트리, 네.
그런 근데 어, K 컨텐츠에 대한 이제 움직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연예 기획사들 좋을 뿐더러 특히 with 코로나 선언되면 공연도 다시 시작되니까 그 더블 모멘텀으로 좀 보시고, 왜냐하면 해외 나가는 것보다 국내에서 공연 보시는 분들이 훨씬 늘어나지 않겠느냐.
네. 맞아요. 음. 음. 음.
씨제이, 씨지브이도 마찬가지죠. 네, 그죠?
네. 맞네요.
그러니까 그런 어, 것들이 좀 살아 돌아올, with 코로나 선언을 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리고 K 컨텐츠에 대한 부분들 생각해보면 연예 기획사들 뭐 그런 회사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최근에도 뭐 좋은 흐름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보면서 조정 시 매수 관점으로.
네, 네. 네. 그렇죠. 요새 또 최근에 이제 뭐 그림, 뭐 음악 이런 거에 대한 어, 엔에프티, 즉 대체 불가 토큰, 예, 엔에프티 코인으로서의 전환 그런 것들이 막 유행이 되고 있고, 예, 그 최근에 이제 그 윤종신 씨하고 그 광고하는 거 있죠.
음. 네. 음. 음, 네, 엔에프티. 음. 네, 맞아요.
어, 저도 선배님 곡 두 곡 정도 저작권 가지고 있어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니?
그죠? 음. 아, <laughs> 어.
이라니까 어 너무 좋아 뭐 이런 광고 있었잖아요.
<laughs>
선, 선미 씨, 예, 선미 씨, 선미 씨하고 하는 광고.
어, 저작권 나눠서 가지기. 네. 음.
거기도 보면 이제 저작권을 가지고 이제 엔에프티처럼 뭔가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음, 맞아요.
예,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죠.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사실 뭐 스윙 관점에서 K 컨텐츠 관련주 눈여겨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해주셨고요.
예.
이렇게 좀 정확하게 시장의 현재와 또 미래까지도 예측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아직은 그 미중 갈등은 이 시장에, 시장을 흔들 만큼의 트리거는 아니다라는 말씀 전해주시면서 네, 네, 대세 하락장은 아니다.
그렇죠. 대세 하락의 트리거는 아니에요. 예. 예.
다행입니다. 이때 더 잘 준비해서 성공적으로 이어나가고 그리고 음, <laughs> 현금 확보 다시 잘 담고 <laughs> 다시 수익 내고 그리고 이제 네, 다시 현금 확보하고.
예. 예. 그 현금 확보해둔 거 잘 다시 담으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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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되지. 예. 다시 또 현금 확보하고. 그죠? 그렇죠?
그럼 지금 어쨌든 시장의 조정을 받았잖아요, 대표님.
예, 예.
지수가 저희가 항상 얘기할, 말씀드릴 때는 삼천이백 선 고점 있을 때 현금 확보를 해놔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예. 그러니까 이천구백 선이 지금 그거라니까요.
또 하방의 기준선이라니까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천구백 부근 나왔잖아요.
음. 네.
내일 밀려봤자 이천팔, 이천팔백구십, 구십오 뭐 요 정도 선까지는 어찌됐든 undershooting은 나올 수 있으나 그 이하까지 떨어진다는 것은 너무 과한, 과한 걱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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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그렇게까지 보실 이유는 없습니다.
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음.
또 향후에는 저희가 또 이티엔, 이티에프 파생 상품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도 언급해 주셨으니까 같이 좀 종합적으로 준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예.
음, 네, 미리 교육받고 <laughs> 저희 항상 미리, 미리 준비하는 예튜브 가족 여러분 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항상 미리, 항상 미리. 그죠? 예. 예.
네, 네, 저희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죠. 예, 예. 오늘 조금 주식 잊어버리시고, 예, 편안한 보내시, 예, 편안한 보내세요.
음, 잊어버려야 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laughs> 네.
Have a nice dream.
네, have a nice dream.